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에 대해 쉽게 알려드릴게요. 노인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저소득층 노인에게 매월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물가 상승률과 노인 복지 정책 강화에 따라 지급액이 상향 조정되었습니다. 복지부는 노인 평균 소득이 십일 점 사 퍼센트 올랐고 공적연금 소득도 십이 점 오 퍼센트 올랐기 때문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. 신청 후 약 육십 일 이내 심사가 이루어지며 매달 이십오 일 정기 지급됩니다. 공휴일이면 앞당겨서 지급되니 참고하세요. 다만 소득과 재산에 따라 받는 금액은 달라질 수 있어요. 올해 처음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생일이 있는 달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일정 수준 이상 소득이나 재산이 있으신 분은 일부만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? 만 육십오 세 이상, 대한민국 국적 소유자, 주민등록 기준의 국내 거주자, 단독 가구는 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, 부부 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가 기준이에요. 재산, 금융자산, 부동산, 차량, 근로소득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하여 계산됩니다. 정확한 기준은 매년 달라지니까 보건복지부 또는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상담하세요. 중요한 건 안 될 것 같아도 꼭 신청해 보셔야 한다는 건데요. 이 제도는 자동 수급이 아닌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국민연금공단 지사, 보건복지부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복지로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거동이 불편한 노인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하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감사합니다.